안녕하세요. 코어소리영어 김태성입니다. 오늘은 I know how to 라는 표현을 배워볼 텐데요. 이 표현의 의미는 나는 무엇 무엇을 하는 방법을 알아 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됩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표현 먼저 배워볼 텐데 나는 요리하는 방법을 알아. 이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원어민의 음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
자, 방금 들었던 문장 세 번만 따라해 볼게요. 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 잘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엔 발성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소리를 내실 때 어, 호흡을 좀 많이 뱉어낸다라는 느낌으로 그 배에 적당히 힘을 주셔서 제 소리를 듣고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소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. I know how to cook. 다시요. I know how to cook. 잘하셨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어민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cook.
자, 두 번째 표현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나는 수영하는 방법을 알아. 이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? 먼저 원어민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
네, 방금 들었던 문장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. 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 잘 따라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엔 발성 연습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 소리를 듣고 바로 한번 소리를 내서 따라해 주세요. I know how to swim. 다시 해볼게요. I know how to swim. 잘하셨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원어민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swim.
자, 세 번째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어, 나는 그 게임하는 방법을 알아. 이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? 먼저 원어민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
자, 방금 들었던 문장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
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좋습니다. 자, 이 문장도 저와 함께 발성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. 제 소리를 듣고 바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다시 해볼게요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잘하셨습니다. 다시 한번 원어민의 음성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 I know how to cook. I know how to swim. I know how to play the game.
자, 여러분, 운동하듯이 반복 훈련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니까요. 어, 연습 열심히 해주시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